안녕하세요. 주식마법사TV입니다. 3월 30일 수요일 오늘의 종목 리뷰 및 내일의 관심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금일 새벽 마감한 미국장 또다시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 1.84% 상승이 나왔고요. 자, 미국 나스닥이 지난 고점이었죠. 이 14,500포인트 이 부분을 갭 상승해서 시작을 해가지고 양봉을 만들었습니다. 미국장 같은 경우에는 연일 말씀드리지만 굉장히 지금 추세가 좋습니다. 이렇게 미국장이 크게 상승한 건 지난 새벽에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간의 회담이 있었죠. 거기에서 굉장히 긍정적인 결과를 도출했다라는 그런 뉴스 때문에 미국장이 이렇게 크게 상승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나라 증시 크게 상승하지는 못했습니다. 시초가가 0.63%인 거에 비하면 이렇게 양봉을 만들어 줘야 되는데 음봉을 만들었다는 거죠. 더군다나 미국은 전고점 14,500포인트 이렇게 돌파를 했지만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2790포인트 이 점도 이렇게 돌파를 하지 못하고 음봉을 맞았다라는 겁니다. 우리나라 증시 계속 이렇게 약한 모습 보이고 있다라는 건 그건 조금 아쉬움이 많이 남습니다. 자, 그러면 종목 하나하나 보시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은 로봇 관련주입니다. 오늘 로봇 관련주들 대체적으로 이렇게 하락이 나왔습니다. 이전까지 로봇 관련주의 대장이었던 로보로보 오늘 9% 정도의 하락이 나왔고요. 20일 이동평균선을 이탈하는 그런 하락이 나왔습니다. 제가 어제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이번 주에는 이 로봇 관련주들 기존에 올라갔던 로보로보나 로보스타, 에브리봇 이런 애들에 집중을 하는 것들이 아니라 지난주에 거래량 거래대금을 터뜨렸던 RS오토넷, SPC, 유일로보틱스, 나무가 이런 애들로 관심을 기울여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린 바가 있는데요. RS오토메이션 같은 경우에 상한가를 간 날이죠. 이날 거래대금을 보시면 거래대금이 1,000억 원 터뜨렸고요. 그 다음날 이렇게 갭 상승하면서 거래대금이 1,500억이나 이렇게 터뜨렸습니다. 더군다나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신고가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애들 고점에서 지금 고가놀이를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이런 애들 같은 경우에도 이런 자리죠. 19,500원, 600원 이 자리만 깨뜨리지만 않는다면 5일 이동평균선이 한 2만원대까지 이렇게 상승을 해가지고 그래프와 5일 이동평균선이 이렇게 맞닿았을 때 그때는 한번 이렇게 분위기를 봐서 이렇게 슈팅도 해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도 얘 같은 경우에는 장막판쯤에 이렇게 4% 정도 이렇게 상승을 했다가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하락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어제 말씀을 드린 것처럼 이런 애들은 철저하게 선취매를 하거나 아니면 종가 매매를 해야 된다는 거죠. 이걸 무택되고 이렇게 뭐 따라잡으면 10개 중에 한 7, 8개는 이렇게 고점에서 물리게 됩니다. 물론 여기서 뭐 내가 21,400원 오늘 최고점에 매수를 했다고 하더라도 얘네들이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추가 슈팅을 해줄 때 그때 수익 내고 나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식이라는 게 절대는 없죠. 얘네들이 거꾸로 이렇게 19,500원을 깨뜨리고 긴 음봉이 나와버린다면 손실이 굉장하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애들은 장중에 이렇게 따라잡는 것들이 아니라 철저하게 미리 매수를 해놓거나 아니면 종가 오버나이트를 해야 한다는 거죠. 어쨌든 RS 오토메이션 여전히 뭐 로봇 관련주들 중에서는 제일 이렇게 지금 현재 차트가 좋습니다. 뭐 하지만 뭐 전체적으로 로봇 관련주를 봐서는 조금 이렇게 하락 조정이 나오고 있죠. 뭐 RS 오토메이션 얘 같은 경우에는 그래프상 추세가 살아있지만 이런 애들도 뭐 조금 전에 말씀을 드린 것처럼 19,500원 이 자리를 무너뜨릴 수도 있다라는 그런 양방향으로 사고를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식량 관련주들입니다. 자, 오늘 뭐 사료주들, 뭐 현대사료 얘는 또 상한가를 갔습니다. 현대사료 이런 애들 거래를 할 수 없는 종목이기 때문에 뭐 그냥 뭐 지켜만 봐야 할 것 같고요. 자, 오늘 이런 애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사이의 긍정적인 회담 결과 뭐 그런 것 때문에 오늘 뭐 하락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얘네들이 시간의 가격에서 또 이렇게 상승을 나타내고 있죠. 미래생명과학 같은 경우에는 7% 정도 상승을 하고 있고요. 효성 OMB 같은 경우에도 4% 정도 이렇게 시간의 가격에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뭐 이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와의 전쟁이 해소가 된 게 아니라는 거죠. 이렇게 하락하는 과정에서 첫 번째 21선 이렇게 걸쳐져 있다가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오늘 뭐 시간의 가격에서 뭐 기술적 반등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자, 주식이 이렇게 뭐 지나고 나면 쉬운 것 같지만 막상 이렇게 움직이고 나면 수긍은 할 수 있지만 막상 내가 이렇게 들어가서 잡기에는 굉장히 이렇게 힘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런 애들 뭐 내일 뭐 기술적 반등은 나올 것 같고요. 하지만 얘네들이 내일 뭐 갭 상승 시작해 가지고 다시 이렇게 상승을 한다고 하더라도 이런 애들이 전고점 부근까지 이렇게 상승할 가능성은 거의 뭐 희박하다라고 생각해야 될 것 같습니다.
물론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와의 전쟁이 다시 격화된다라는 그런 뉴스가 뜬다라면 모를까, 지금 현재의 상태로 봐서는 단순히 기술적 반등 차원에서 내일 바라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 원전 관련주들입니다. 자, 오늘 원전 관련주들 장중한 때 원전 관련주들이 오늘 상승을 해주었죠. 보성파워텍 그리고 한신기계 이런 애들이 오늘 윗꼬리를 이렇게 만들었다는 거죠. 자, 보성파워텍 같은 경우에는 고가가 한 7%까지 이렇게 상승을 해주었다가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하락을 하는 그런 모습을 만들었습니다. 한신기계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보성파워텍이나 그래프 모양이 굉장히 유사하고요. 얘네들 오늘 11선을 이렇게 터치를 했기 때문에 제가 어제 말씀을 드린 것처럼 다시 한 번 더 첫 번째 21선 이렇게 터치를 할 때 그때 한번 이렇게 기술적 반등을 노리고 매수하는 전략 여전히 유효할 것 같습니다. 자, 두산중공업 오늘 수급을 보시면 또 기관 160만 주 매도가 나왔습니다. 제가 두산중공업 이날이죠. 이날 양봉 나왔을 때 미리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이게 만약에 기관이 수급이 들어와서 이 양봉이 나왔다면 이게 오버나이트 할 구간이지만 그게 아니기 때문에 이것을 오버나이트 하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락을 해버린다라는 거죠. 다음은 개별주인데요. 자, 오늘 같은 경우에 굉장히 거래할 종목이 거의 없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 거래가 가능했던 종목은 딱 두 종목이었는데요. 남선알미늄과 일동제약이었습니다. 자, 남선알미늄부터 먼저 설명을 드리면요. 남선알미늄 같은 경우에 어제 제가 말씀을 드렸다시피 아침 시초가부터 이렇게 상승해 주는 것들이 아니라 아침 시초가에 살짝 밀렸다가 다시 한번 더 시초가를 뚫어줄 줄 알았는데요. 하지만 생각과는 달리 이렇게 시초가에서 슈팅을 해줬다라는 거죠. 저 같은 경우에는 아침에 거래는 하지는 못했습니다. 이게 오른다라는 걸 알아도 확인을 하고 들어갈 때는 안전하기는 하지만 오늘 남선알미늄처럼 못 먹는 경우도 제법 많습니다. 거래를 하지 않는다고 해서 돈을 벌지는 못하지만 최소한 돈을 잃지는 않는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확실한 거래를 위해서 이런 것들은 놓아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남선알미늄 같은 경우에는 오늘도 거래대금은 1조 이상 이렇게 터트리면서 오늘도 종가가 18%나 이렇게 상승을 해 주었습니다. 남선알미늄 같은 경우에는 단기간에 굉장히 이렇게 크게 상승을 해 주었기 때문에 5일 이동 평균선과의 이 갭을 조금 줄이면서 이렇게 조금 조정을 받는 그런 시간이 필요할 듯 보입니다.
일동제약 같은 경우에도 오늘 장중 한때 22%나 이렇게 상승을 했는데요. 지난주 금요일날 거래대금을 거의 한 3조 정도 터뜨리면서 상한가를 갔죠. 그러니까 이게 거래대금을 굉장히 많이 터뜨렸던 애들, 그런 애들은 한번 이렇게 시세를 준다라는 거죠. 어제 같은 경우에 매수할 수 있는 시그널을 줬다라면 기관이 19,000주 이렇게 매수를 했다라는 거, 매수의 양은 그다지 많지는 않지만 이렇게 종가상 한 7% 정도 하락을 했고, 이렇게 이격이 있던 5일 이동 평균선과의 이런 갭이 메꾸어지는 어제 종가 오버나이트를 하면 어떻겠는가라는 그런 복귀 차원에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내일 같은 경우에 3월의 마지막 거래일인데요. 여러분들 거래 잘 하셔서 유종의 의미 거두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